대한민국에 선행이 있는 현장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안녕하세요. 체험선행현장 최선연의 박세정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 경상북도 안동시에 위치한 경북광역 푸드뱅크 물류창고인데요. 이곳에서 MG 어글리 푸드 지원사업 봉사활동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품질에는 문제가 없으나 상품 가치를 인정받지 못해 폐기하거나 헐값에 유통되고 있는 어글리 푸드, 즉 못난이 농산물을 구매해서 인구 감소 지역 내 취약계층에게 지원해 금고의 상부상조 정신을 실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어글리푸드의 폐기 과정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도 방지하고 탄소 저감에도 기여한다고 합니다. 오늘도 출구 없는 매력을 가진 최선연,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주세요. 지금부터 2024년 MG 새마을금고 어글리 푸드 지원사업 전달식 및 임직원 자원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푸드뱅크는 기업이나 개인으로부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식품 등을 기부받아서 그 지역의 취약계층에게 지원해준 사업인데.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이와 같은 사업을 더 확대할 예정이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새마을금고중앙회 ESG 경영부 김윤수 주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오늘 경북 안동까지 어떤 일로 오셨어요?
오늘 저희는 MG 어글리 푸드 지원 사업을 위해서 나왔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내 지역 농가의 어글리 푸드를 구매한 후에 해당 지역 내 취약계층에게 지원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어글리푸드 평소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저는 아무래도 해당 사업을 주관하는 부서이기 때문에 이름은 들어봤는데 아직 먹어보지는 못했어요.
평소에 주임님은 사무실에서 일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오늘 이 박스 작업을 맡으셨어요. 어떠세요? 좀 힘들진 않으세요?
네, 아무래도 제가 평소에는 사무실에서 좀 앉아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서서 직접 포장을 하는 이런 일들이 익숙치 않은데, 그렇지만 보람 있고 뜻깊은 사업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 또 있으면 오실 거예요?
네, 저는 원래 봉사활동을 즐겨하거나 좋아하진 않았는데 오늘 봉사활동을 통해서 굉장히 봉사활동이 보람차고 뜻깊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봉사활동 기회가 있으면 지속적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오, 응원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한다고 합니다. 고구마 찾아주세요. 감자, 고구마, 당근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간단하게 소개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새마을금고 중앙회 경북지역본부 김사랑 대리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오늘 뭐 하러 오셨어요, 지금?
오늘 어글리푸드 상자 싸러 왔습니다.
어글리푸드 푸드팩 포장 혹시 해보신 적 있어요?
처음 해봅니다.
헉, 처음 해보세요. 오늘 이렇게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봉사활동?
아, 너무 뿌듯합니다. 앞으로 자주 나오고 싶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받으실 취약계층에게 한마디 해주실래요?
어글리푸드가 많이 활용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글리푸드 봉사활동 혹시 첫 번째신가요?
네, 저는 첫 번째 봉사활동인데 이렇게 좀 보람찬 일을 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담아서 저소득층한테 간다고 하니까 조금 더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시구나. 이 사무실에서 일할 때 그리고 오늘 봉사활동할 때 어떠세요? 비교해보자면.
아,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 저는 솔직히 오늘 일하는 게 조금 더 보람찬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비도 오는 궂은 날씨에 다들 이렇게 땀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또 행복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파이팅!
<laughs> 오늘 이렇게 직원분들이랑 봉사활동 왔잖아요. 어떠세요?
사무실에서도 일할 때 조금 다 같이 사이좋게 돈독하게 말도 많이 하면서 서로 응원하는 스타일인데 또 밖에 나와서 조금 더 의미 있고 보람찬 일을 하니까 조금 더 가까워진 느낌이기도 합니다. <laughs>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경북지역본부의 경영지원부에 근무하고 있는 우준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글리푸드 봉사활동 하셨어요. 어떠세요?
이렇게 같은 직장의 동료들과 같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또 신선한 시간이 됐는 것 같습니다.
지금 직원분들이 아까 응원을 듬뿍 하시고 가셨어요. 혹시 같이 봉사활동하신 직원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같이 한다는 게 정말 행복한 시간이 됐고 전부 다 오늘 내일처럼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직원들이 너무 자랑스럽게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못다 하신 말씀이 있으면 자유롭게 해주시면.
네, 이 시간을 통해가 어떻게 보면 이 시간을 통해 또 이렇게 알찬 시간을 또 가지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계속 이 사업이 계속 이어진다 하니까 많은 응원과 환영을 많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이 잘 전달해서 MG 새마을금고의 그 뜻을 잘 전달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선행체험은 저소득 취약계층 2,800가구를 위해 어글리 푸드팩을 함께 포장해보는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유엔 식량 농업기구에 따르면 이 상품 가치가 없다는 이유로 버려지는 음식 쓰레기의 양은 전 세계 음식물 소비량의 3분의 1인 13억 톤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상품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 이 어글리푸드를 지역 내 취약 농가의 생산 제품으로 구매해 지역 농촌 경제 활성화를, 그리고 저소득 취약계층에게는 신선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지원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환경까지 살리는 선행 체험을 해보니 보람찹니다. 아쉽지만 최선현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른 선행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선현의 박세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